자, 오늘 언약 비전 트립 아모스서입니다. 이 아모스는 이름 뜻이 무거운 짐을 진 자라는 뜻이었어요. 신기하게도 이 아모스는 선지자가 아니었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사람이었는데 그는 목자이자 농부였어요. 다시 말해 평신도였던 거지. 신학을 공부하고 신학교를 졸업한 목사님이 아니고 일반 평신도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한 거야. 그러니까 영적으로 아마 무거운 짐을 질 수밖에 없었겠지. 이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이었어. 당시 남유다는 웃시야 왕이 통치하고 있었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고 있었는데 이 당시는 그러니까 주변 강대국의 앗수르나 이런 나라들의 공격이 별로 없었어. 그래서 평온한 상태였고 당연히 이제 경제도 발전이 되고 풍요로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좀 멀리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결국은 이 영토적인 축복, 또 부와 재물 이런 것들이 풍성해지니까 우상숭배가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인데 북이스라엘의 베델이라는 지역으로, 베델 들어봤죠? 이 지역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1장에서 2장에 보면 모든 열방과 이스라엘을 향한 그런 말씀을 증거해요. <clears throat> 이웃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그런 질책이죠. 질책. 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질책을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책망한다는 거예요. 잘못을 지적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당시 부가 풍요롭기 때문에 부자들이 막 노예를 막 부리고 막 그랬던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남유다 사람이지만 북이스라엘로 보낸 겁니다. 3장에서 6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에 대해서 지도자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증거해요. 특별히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벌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와. 그 이유는 뭐냐? 왜 이스라엘이 벌을 받냐 했을 때, 내가 너희를 선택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한 거에 대한 소명과 책임이 있다는 거야. 이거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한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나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잖아? 그러면 나에 대한 하나님의 소명, 내가 감당해야 될 책임, 사명이 있다는 거야. 이거를 못하니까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린다고 했어. 그래서 이 당시에 있었던 종교적인 위선, 예배를 잘 드리고 교회 열심히 가고 신앙생활 막 겉으로는 잘하지만 겉모습이라는 거예요. 껍데기. 껍데기. 그리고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완전히 무너진 거야. 법도 없고 질서도 없고 규칙도 없고 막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거지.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파탄난 지경으로 가는 거야. 영적으로 완전히 하나님을 이렇게 배신한 거지. 그리고 우상숭배, 이걸 비난했어요. 그래서 우리 앞에서도 배웠지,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대해서 이런 경고를, 질책을 한 겁니다. 결국 4년 뒤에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요. 4년 뒤에. 아모스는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 속성, 정의와 공의. 정의는 이제 불의에 대한 의롭지 못한 것을 바로 잡는 것. 그리고 공의는 모든 신분에 상관없이 동등하다, 공평하다, 이런 부분들인데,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이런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심판하신다. 그래서 7장에서 9장 보면 환상이 나와요.
우리 앞에서도 배웠던 메뚜기 떼가 또 이 환상으로 나오고, 그리고 불, 모든 걸 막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또 여문 과일, 이런 환상들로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고 실제로 심판이 이루어지죠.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9장 마지막 절에 보면 이제 희망의 또 소망의 메시지를 줍니다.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금 일으키겠다. 다시금 짓겠다는 겁니다. 메시아, 곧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호세아가 이제 사랑의 선지자였다면 아모스는 정의, 공의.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이 예배를 통해서, 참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모든 것이 회복되고 모든 것이 되살아난다. 이 소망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아모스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셨어요. 내가 비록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신학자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이 베델이란 지역에 가가지고, 여러분도 평신도 선교사로서 237 나라, 우리나라가 아닌 북이스라엘로 갔잖아, 아모스도. 여러분도 237 나라로 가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전해야 되는 거야. 왜? 선택받았기 때문에. 이 일을 하지 못할 때 책임이 있다는 거야. 벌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일수록 그에 합당한 책임과 의무가 있죠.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말이 있는데, 그 귀족적 자기 신분에 대한 의무, 책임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신분은 하나님 자녀야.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른 신분이에요. 거기에 따른 권세도 있지만 의무와 소명과 책임이 있다는 거야. 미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아모스처럼 237 나라와 이 5천 종족을 향한 나만의 미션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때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막 꿈으로 나타나고 막 이런 게 없을지라도 말씀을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사건들과 환경을 통해서 내게 사인을 주고 계세요. 그래서 위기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향해 주신 메시지가 있을 거 아니야. 비록 내가 신학교에 가고 목사님이 되는 건 아니지만 평신도 선교사로서 237 나라와 5천 종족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내 업을 통해서, 미션이죠. 여러분이 달란트를 발견해서 그리로 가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 이 미션 붙잡고 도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